예, 예능교회는 아, 여러분이 쉽게 이해하려면 옛날 연예인교회입니다. 아, 예. 저도 좀 연예인처럼 생겼습니까? 모든 운동 경기가 그렇지만은 아, 운동 경기의 승리를 이루려면 그것이 축구든 배구든 농구든 아, 기본적인 승리의 원칙들이 에, 몇 가지 있습니다. 아, 첫째는 아, 그 경기의 룰을 지켜야 한다는 거죠. 성경에도 디모데 후서에도 나오지만 경기하는 자가 법대로 경기하지 않으면 면류관을 얻지 못할 것이요. 어, 아무리 축구 같은 경우에 볼을 넣어도 오프사이드 트랩에 걸리면은 볼을 인정받지 못하는 거죠. 원칙을 지켜야 된다. 두 번째는 아, 전반전에 골을 얻었어도 방심하면 후반전에 패배할 수 있는 것처럼 승리는 자만심 없이 끝까지 최선을 다하는 자의 것이다 하는 거죠. 그리고 또 아울러 혼자서 하는 경기도 있지만은 대부분 또 여럿이 팀이 돼서 하는 경기는 한 사람의 독불장군처럼 그렇게 애쓰는 것보다는 오히려 팀 플레이를 통해서 아름다운 승리가 이루어진다 하는 것이죠. 전도서 사 장에도 보면 한 사람이면 패하겠거니와 두 사람이면 능히 당하나니 삼겹줄은 쉽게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그런 말씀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사는 세상은 혼자 사는 세상이 아니고 또 거목도 멋있지만은 정말 숲은 더 아름다운 거죠. 한 명의 카리스마의 리더의 천재성에 모든 걸 거는 시대는 지났다고 봅니다. 하나님은 에덴 동산에서도 아담이 독처하는 것이 좋지 못하다 해서 가정을 만들어 주셨고, 또 이스라엘 민족은 열두 지파, 야곱의 열두 아들을 통해서 나오는 이 열두 지파를 통해서 신앙 공동체가 이루어지고, 또 예수님께서도 이 땅에 삼 년 동안 공생애를 통해서 열두 제자를 훈련하는 일에 역점을 두셨습니다. 공동체의 원조는 사실 하나님이죠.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은 세 분이시면서 또 한 분으로 놀라운 역사를 이루셨어요. 퀴즈 문제 하나 내볼까요? 아, 타이탄 트럭을 모시는 분이 삼 개 국어를 하시는 분이 계시답니다. 그래서 어떻게 타이탄 트럭을 모시는 운전수 아저씨가 삼 개 국어를 하나 그랬더니 이렇게 하신답니다. 핸들 이빠이 돌려.
핸들은 영어고 이빠이는 일본말이고 <laughs> 돌려는 한국말이고, 합치면 놀라운 시너지 효과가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아, 우리가 가장 가까이 가지고 있는 이 손을 통해서도 어, 정말 팀워크의 중요성을 생각해 볼 수 있는데, 에, 우선 이 손가락 하나하나는 참 연약합니다. 저도 학교 다닐 때 운동할 때 이 손가락 많이 뼈봤거든요. 아, 손가락 얘기 있죠? 어, 저마다 이 손가락이 잘났다고 어, 자랑을 하는데, 엄지손가락은 야, 내가 최고야. 내가 최고니까 사람마다 다 이렇게 표시하지 않냐? 두 번째 손가락은 야, 내가 최고지. 검지가. 사람들이 방향을 가리킬 때 나를 쓰지 않냐. 세 번째 손가락은 야, 길고 짧은 건 대봐야 알지. 내가 최고 아니냐. 네 번째 손가락은 야, 내가 최고지. 사람들이 결혼 반지, 약혼 반지 어디다 끼냐. 다 여기다 끼는 거 아니냐. 이 새끼손가락이 할 말이 없는지 이렇게 얘기해야 됩니다. 내가 없어봐라 병신이지. 그런데 이렇게 서로 잘났다고 따져도 어, 다섯 손가락이 합치면은 이 주먹이 돼요. 즉, 아, 이 손에서 오는 시너지 효과는 첫째 파워, 아, 힘이 온다는 거고, 두 번째는 아, 이 손도 추울 때 에, 비비면은 따뜻해집니다. 아, protection, 서로 간의 보호가 있게 되고, 또 팀워크의 세 번째는 아, production, 아, 정말 뭐 타자도 한 손가락으로 한 손으로 치는 것보다 두 손으로 치는 게 얼마나 빨라요. 아, 오늘 아, 우리가 잘 아는 본문인데 에, 한 중풍병자를 네 사람에게 매서 예수님께로 왔다는 거죠. 왔는데 에, 사람들이 많아서 그 집에 들어갈 수 없었지만은 아, 이 네 친구의 연합을 통해서 아, 지붕을 뚫고 내려가지고 어, 예수님을 놀라게 하면서 오늘 성경에 보니까 아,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환자 자신의 믿음이 전혀 없다고 볼 수는 없겠지만은 어쨌든 오늘 성경적 표현으로 보면 그들의 믿음을 보셨다. 그렇다고 한다면 음, 그래서 예수님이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소자야, 네 죄의 사함을 받았느니라. 왜? 이 사람의 질병은 원인이 죄 때문에 왔기 때문에 병의 원인이 되는 근본 치료를 해주시고, 그러면서 아, 십이 절에 보면 일어나 아, 상을 들고 가라. 육체적인 치유까지 일어나는 영육의 구원의 역사가 일어났다. 아, 그렇다면 저들은 도대체 어떤 팀워크를 가졌길래 주님을 감동시키면서 놀라운 영육의 치료의 구원의 승리의 역사를 이룰 수 있었는가? 뭐 길게 말씀드릴 수 없지만은 시간이 짧아서, 첫째는 거룩한 목적에 의한 일치가 있었어요.
아, 그러니까 중풍병 앓고 있는 이 환자를 주님께로 데려가면 고침받게 하자는 아름다운 뜻의 일치가 있었던 거죠. 자신들의 어떤 현실적인 유익을 위해서 하나로 묶여진 게 아니라 아파하는 영혼을 아, 정말 아, 그 짐을 덜어주려고 영혼을 사랑하는 긍휼의 목적으로 아, 저들은 하나가 되었다고 하는 거죠. 사실 예수님의 제자들마저도 오순절 성령의 역사가 임하기 전까지는 주님을 따라다니면서도 누가 크냐, 이 도토리 키재기를 하고 있었어요. 아, 그럴 때 요한복음 십칠 장에 예수님의 그 고별 기도 속에서 보면 아버지께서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 같이 저들도 하나가 되게 해달라. 자, 우린 민족 분단의 아픔을 가지고 있는데 뭐 통일의 꿈을 가지고 이런저런 어, 일들을 한다고 하지만은 그러나 그 목적이 다른 데 가 있다고 한다면 정말 진정한 통일이 될까? 우리 모두는 한 중풍병자를 네 친구의 팀워크의 아름다움이 우선 영혼을 살려내는 이런 거룩한 목적과 뜻 안에서 일치되고 있다고 하는 거죠. 두 번째는 행동적인 일치입니다. 행동적인 중풍병자 친구들은 안타까이 여기면서 이 말만 하는 사람들이 아니어서 안 됐구만, 불쌍하구만, 탁상공론만 벌이면서 그렇게 있는 사람들이 아니라 거룩한 목적을 위해서 함께 더불어 수고하고 있었다. 어, 어느 날 아침에요. 아이가 아, 초등학교 학생이 등교를 하면서 아, 하루에 백 원씩 아, 이제 용돈을 받아가지고 와서 까먹는데 그날따라 쓸 돈이 좀 많이 필요했나 봐요. 그래서 엄마 오백 원만 주세요. 근데 안 돼 임마. 너 하루에 백 원씩 까먹기로 했는데 왜 오백 원이냐? 시무룩해가지고 야단 맞고 있는데 아빠가 출근을 하면서 여보 만 원만 주구려. 그러니까 엄마가 지갑에서 냉큼 만 원을 주니까 아들이 그걸 보고 있다가 조금 있다 엄마한테 딱 쓰더니 이렇게 얘기했다. 여보 오백 원만 주구려. 이 말만 한다고 해서 역사가 일어나는 건 아니죠. 아, 행동하지 않고 말만 하는 사람들이 있는 곳에서는 놀라운 승리 역사가 이루어질 수 없죠. 근데 한 가지 더 생각해 보면 여기에 인격적인 일치가 있어요. 모처럼 애써가지고 데려왔지만은 그런데 이 사람들이 많아서 어, 집 안으로 데리고 들어갈 수 없을 때 저들은 과감하게 남의 집 지붕을 뚫었습니다. 그러니까 참 예수님 놀래킨 사람들일 거예요. 예수님이 앉아가지고 지붕이 뚫어지면서 환자가 내려오는 걸 보면서 나 말고 하늘에서 내려온 사람이 또 누가 있냐 그랬을지는 모르겠어요. 그런데 생각해 보세요. 아니, 지붕을 뚫기 전에 네 명의 친구들이 의견이 어떻게 그렇게 같을 수 있었을까? 오늘 날이 아닌가 봐. 사람이 이렇게 많은가 보니까 다른 날 오지. 아니, 그리고 또 다른 사람은 어떻게 남의 집 지붕까지 뚫어? 지붕값 물어줘야 되는데 그렇게 하다가 지붕 뚫다가 다른 사람까지 다치면 이 사람 고치려다가 다른 사람까지 피해주는 거 아니야? 뭐 논리적으로 따지면서 이렇게 저렇게 안 된다고 얘기하고 돌아가자라고 했을 수 있을 텐데, 문제는 이런 식으로 저들이 의견을 다투거나 자기 생각, 자기 방식을 고집함으로 스스로 장애 요인을 만들지 않았다는 거죠. 한마음 한뜻으로 이 장애물을 헤쳐나가는 인격적 일치를 보이고 있다고 하는 겁니다. 사실 오는 과정에서도 보면은요, 제가 성경을 좀 상상을 해보니까 이 네 명의 사람이 뭐 들것에 메고 왔다고 할 때 이 환자를 한 네 사람이 다 키가 백칠십, 다 똑같은 사람만 골라서 온 게 아닐 거 아니에요. 한 사람 백육십, 한 사람 백칠십, 한 사람 백팔십, 백오십. 그러면 자기 키대로 이 환자를 들었다고 한다면 환자가 기울어져 가지고 오다가 떨어져서 뇌진탕으로 사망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키 큰 사람은 발뒤, 무릎을 굽히고 키 작은 사람은 발뒤꿈치를 들면서 수평을 만들려고 노력을 했을 거다. 아, 이런 생각이 성경 속에서 상상이 돼요. 결국 자신을 낮추면서도 남을 배려하는 마음. 이런 인격적 일치가 있었다고 하는 거죠. 그런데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정말 세상적 승리만이 아니라 영적인 승리를 위해서 한 가지가 더 필요한데 그게 성령님을 통한 일치, 그리스도의 인격을 통한 일치죠. 협력의 여러분 한자, 협력이라는 한자를 보면 왼쪽에 십자가가 있고 오른쪽에 힘력자 세 개가 있어요. 그러니까 인간끼리 힘을 합해도 사실은 진짜 하나가 되는 건 옆에 예수님이 있어야 된다. 예수님의 스피릿이 있어야 된다. 그러니까 진짜 하나가 되는 건 네 마음 내 마음에 맞추고 내 마음 네 마음에 맞추는 게 아니라 나도 그리스도에게 맞추고 저도 그리스도에게 맞출 때 거기서 하나가 되는 거죠. 이것이 성령님을 통한 일치인 거죠. 여러분, 끝으로 유머 하나 하고 마치려고 하는데 라면과 참기름이 싸운 얘기 들어보셨을 거예요. 완결편까지 제가 얘기를 할 테니까.
라면과 참기름이 싸웠는데 라면이 얼마 후에 파출소에 잡혀갔죠. 왜 그랬을까? 참기름이 고소해서. 이윽고 참기름도 잡혀갔어요. 왜? 라면이 불어서. 김밥도 붙잡혀갔어요. 왜? 말려들어서. 소식을 들은 아이스크림도 경찰서에 면회를 왔다가 교통사고를 당했어요. 왜? 차가 와서. 이 소식을 들은 스프도 졸도를 했어요. 왜? 쫄아서. 국물이 쫄아서. 덩달아 계란도 잡혀갔어요. 왜? 후라이 쳐서. 재수없게 꽈배기도 걸려들었어요. 왜? 일이 꼬여서. 결국 식초가 이 모든 일을 망치고 말았대요. 왜? 초쳐서. 그런데 이 모든 일은 잘 들어보세요. 소금이 짠 거래요. 근데 진짜 완결편이 있어요. 그게 뭘까? 고구마가 이걸 다 해결했다는 거야. 이 문제를. 어떻게? 구워 삶아서. 여기까지가 완결편인데, 네, 제가 왜 이 말씀드리냐. 오늘날 아무것도 아닌 거 가지고 다투고 개인주의, 그런 자기의 요만한 이해관계, 이런 것 때문에 정말 팀워크를 이루지 못하고 한 영혼을 살려내지 못하는 아쉬움 속에 있기보다 오늘 팀워크를 통한 아름다운 승리, 귀한 의사분들도 계시고 간호사님들도 계시고 또 교직원들, 또 어, 원무과 직원들, 또 특별히 목사님들 계셔서 참 저도 대학원을 연대에서 나왔지만은 정말 아름다운 팀워크가 이루어져서 우리 연세대 의료원을 통해서 놀라운 승리가 이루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 귀한 오랜 역사를 가진 연세의료원에서 또 이렇게 현장에서 일하는 여러분들이 아름다운 팀워크를 통해 중풍병자 한 사람이 주님께 돌아오면서 소자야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일어나 네 상을 들고 가라, 영육의 구원이 일어난 것처럼 정말 연세의료원에서 수고하시는 하나님의 귀중한 일꾼들을 통해서 많은 영혼들이 구원받고 치유받는 놀라운 승리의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영광을 주님께 돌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